지금 오늘 알려드린 어프로치 연습 방법은
네.
어, 한 손치기입니다. 한 손치기.
네.
그러니까 지금 저 이제 선수들 보면은 한 달째 와서 한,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예 핀을 보고 치는 거 안 시켰어요.
네.
한 시간 동안 이거 시켰어요. 그러니까 한 손치기인데 왼손 한 손치기와 오른손 한 손치기예요. 왼손 한 손치기.
네.
자, 자, 오른손 한 손치기. 요 두 개를 시켜요. 그리고 그거를 지금 한 시간 동안 시키다가 어느 정도 잘 됐을 경우에 이제 핀을 보고 치는 걸 시켰거든요.
네. 네.
자, 선생님 생각하시기에,
네.
어, 오른손 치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왼손 치는 게 쉬울까요?
저는 오른손으로 치는 게 쉬웠어요.
그죠?
네, 느낌상.
그러니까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여름 열 명 오른손 치는 게 쉬워요.
네. 오, 오른손잡이라. 내가 느낌이.
느낌이. 그죠?
네, 네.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어, 왜 오른손 치기 쉽냐면은 오른손 잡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백스윙 어떤 식으로 올리냐면은 열에 열 명은 이렇게 올려요.
이렇게 꺾어.
네, 이렇게 뒤로 힌지가 돼서 힌지에서 꺾으면 어떻게 돼요?
네. 네.
클럽 페이스가 밑을 보겠죠.
네, 이렇게.
그러면서 공을 바로 맞출 수 있으니까는.
네.
자, 이런 분들 특징이 뭐냐면은 그 어프로치를 할 때 공이 박혀 맞아요. 이런 식이죠.
음, 리딩 엣지가 파고 들어가는, 네.
리딩 엣지로. 리딩 엣지로 들어가는 거.
음,
자, 근데 어프로치는요, 기본적으로 리딩 엣지만 치면 안 되죠. 어떻게 쳐야 되죠? 어, 바운스를 기본적으로 쓸 수 있어야 돼요.
바운스도, 네.
어, 바운스를 안 쓰면은 우리가 좋은 웨지를 사용할 필요가 없죠. 웨지의 기술도 이 바운스 각도나 이제 밀링 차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으면은, 그럼 사용하지 못한다 하면 굳이 좋은 웨지를 쓸 필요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그죠? 근데 왼손은 정말로 우리가 생각할 때 왼손 치기는 왼손잡이가 아니라서 힘들까요?
네, 네.
아니면은 우리가 정확한 스윙 궤도를 몰라서 힘들, 힘들었을까요?
또, 또 문제가 좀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미는 듯한 느낌이 많이 나오니까.
네. 왼손이.
네.
자, 점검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 어디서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오른손 한번 해보세요.
오른손이요?
네.
네.
백스윙 올려보시겠어요?
네. 백스윙이요?
네.
음, 이 상태에서.
네. 그쵸. 이렇게 되죠.
네, 네.
자, 보세요. 제가 채를 가만히 두고 놔보세요.
네.
자, 왼손 잡아보세요. 어때요? 맞출 수 있어요?
멀어요. <laughs> 네.
멀죠? 어, 느낌 다르죠?
멀어요.
느낌 다르죠?
<laughs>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laughs> 오늘 이걸 이제 신세계를 경험해요.
음. 멀어요.
신세계.
네.
다시 어드레스. 다시 오른손. 그냥 원래 하던 대로. 내가 오른손 가지고 공을 제일 잘 맞출 수 있는, 어, 위치로 백스윙 올려보세요.
네. 네.
그러면 대부분 다 이렇게 와요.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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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자, 채를 제가 잡아둘 거예요.
네.
자, 왼손 갖다 보세요. 왼손.
아유.
멀죠?
네, 엄청 멀어.
아, 희한하죠?
네.
우리가 오른손 잡았을 때 제일 편했는데 왼손 잡았을 땐 불편해요.
편했는데. 네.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오른손 한 손 치기가 제일 편한 거야.
네.
왜?
음, 가까워서 편하니까.
그냥 단순 그냥, 단순 그냥 공을 잘 맞추기 위해서요.
네.
단순 공을 잘 맞추기 위해서. 난 이 오른손 가지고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야지 잘 맞춰.
음, 그쵸. 음, 음,
이렇게 찍어 칠 수 있다니까.
음.
그죠? 자, 왼손 잡아볼게요. 왼손만.
왼손으로 놓고, 왼손. 네.
자, 백스윙 올려보세요. 어때요?
멀어졌어요, 얘도.
그죠?
네.
그러면 왼손으로 공을 제일 잘 맞출 수 있는 위치는
네, 네.
이 위치가 아니라 이 위치죠.
음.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자, 내려가 보세요.
멀리 안 가게.
그죠?
예.
그럼 어떻게 돼? 클럽 헤드가 바로 공 쪽에다 접근할 수 있죠.
이렇게.
그죠?
예, 예.
자, 다시 또 우리 실험을 할 거야. <laughs> 자, 이 위치에 왼손을 빼고 오른손 잡아봐요.
예. 예. 편해요.
편해요?
네.
근데 이거랑 이거 무슨 차이가 있죠?
예. 더 편해요.
더 편해요?
네.
그죠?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아까 왜 이렇게 올리셨어요?
예. 예. 그냥 뭐 특별한 생각 없이 그냥 이게 몸, 몸이 얘가 제일 가, 예, 본능적으로.
그냥 본능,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이렇게 올린 거예요.
예, 예.
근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안 해.
예.
왜? 이렇게 치면은 손목을 풀 것 같아. <laughs> 들려 맞을 것 같아.
예, 여기서, 이, 예, 이렇게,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까지.
우리 본, 처음에 어프로치를 배웠을 때 손목 쓰지 말라는 얘기 되게 많이 배웠죠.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손목을 안 쓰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네.
손을 뒤로 잡고 이렇게 손목을 힌지를 준단 말이야.
음, 음,
자, 눌러치는 어프로치, 리딩 엣지는 상관이 없어요.
음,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스탠다드나 바운스 치는 어프로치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네.
왜?
음, 음.
리딩 엣지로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공을 못 띄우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상황에 공을 띄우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클럽 다시 돌려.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생크도 나고.
네, 쏠리게 되죠. 이런 자꾸 변수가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건 뭐냐면 한 손 치기를 할 건데, 한 손 칠 때 우리가 오른손 잡아서 칠 때는 제일 잘 맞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근데 정작 오른손 잡아서 백스윙 올리면은 이 위치가
네. 네, 이렇게. 너무 힘든 위치.
왼손의 위치는 맞지가 않는 거지.
응. 네.
그러면 우리가 어느 손 위치를 해야지 맞는 거냐? 당연히 왼손 위치에 해야지 정확한 클럽 위치 맞는 거죠.
왼손으로서, 네, 이렇게 놓고. 네. 네.
그래야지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요 각도 있죠.
음.
샤프트 각도에 따라서 연장시키면은 백스윙 올라갔죠.
네. 요렇게. 네.
이 각도 내려온 거죠. 만약에 오른손 한 손으로 잡은 백스윙을 했으면은 샤프트가 걸릴 수밖에 없는 거야.
네. 네. 걸렸죠. 네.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어프로치가, 아, 이해하셨죠?
어, 네.
걸릴 수밖에 없는 거야.
네.
자, 요 라인들 그대로 왔으면은 이 상태로 올라가야 돼.
네. 네.
그래서 이걸 우리 어떻게 설명하면은 딱 시작을 했을 때요, 선생님이 시야 있죠?
네. 네.
요 시야에 헤드가 보여야 돼.
아, 백스윙 했을 때, 네, 요렇게, 요렇게, 네, 안 보이고,
자, 아까. 그치, 예. 여기서는. 그 다음에는 안 보이고. 자, 올라갔을 때 요 라인, 라인 따라 올리면 보이고, 안 보이고.
보이고, 여기까지 안 보이고,
자, 그래서 오른손 올렸을 때 여기를 다시 또, 근데 이거 체크 포인트를요, 여기서만 하시면 돼.
네, 네,
형, 잠깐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저기 카메라. 예. <laughs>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 돼요. 아, 일로 오세요. 도망가지 마시고, 아니, 여기서 보시면 상관없어요. 어. 그래서 오른손 올려보고, 다시 왼손 올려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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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올려,
그러면은 처음 하신 분들은 어떤 느낌이냐면, 왼손으로 딱 올렸을 때는 공을 편하게 맞출 수 있는 느낌이 되는데, 오른손 딱 올리잖아요?
네,
그럼 헤드가 이 앞에 있는 것 같아.
음, 그렇죠.
그런 느낌 드세요?
네, 네, 얘는 요만큼이면 되는데, 네, 네, 네,
그 아무 불, 아무 그 불편 느낌이 없어요. 근데 오른손으로 들어서 만약에 그 왼손 위치 갖다 놓으면요, 어, 앞으로 많이 나갈 것 같아.
앞으로 바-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의외로 채가 내리면은 어떻게 공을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그대로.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네,
공을 정확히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좋아지는 거지.
네, 네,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달라진 점이 있어요. 이거 하나 때문에. 자, 보세요. 오른손.
네, 네,
그죠? 자, 제 몸만 봐요. 이제 채를 보지 말고 제 몸만 봐보세요.
네,
잘 된 거.
네, 네.
그죠? 자, 잘못된 거.
어, 이렇게, 업, 뭐, 뭐라 그러죠?
제 몸만 보면 어때요?
이렇게.
잘 된 거.
네.
자, 잘 된 거. 잘못된 거.
상체가 많이 움직이고, 이게 뒤집, 뒤집어지는 듯한 느낌도 들고, 지금.
상체 많이 움직이죠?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어프로치 할 때 이렇게 쳐 올리고 reverse pivoting 되고 되는 이유가 우리가 몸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못 시켜서 그랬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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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은 클럽에 가는 길이 잘못돼서.
여기 출발이 잘못됐으니까, 여기, 예, 몸이 다 잘못 움직이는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출발 잘못된 거죠. 그죠? 근데 우리는 무슨 연습해요?
근데 팔로만 지금, <laughs> 예, 뭐, 예, 예, 몸을, 자, 예, 네,
그쵸? 이제 몸이 움직이니까 몸을 정확히 잡는 연습만 하죠. 그래서 제가 그 어프로치 할 때 찍어 치신 분들은, 몸 달려가고 치신 분들은 몸을 잡아도 될 문제가 아니라고 제가 알려드립니다.
네.
예, 아무리 몸을 잡으려고 해도 고쳐지지가 않아요.
음, 네, 음,
근데 옛날에는요, 선생님이 골프 시작하실 때, 그리고 아직 더 오래는요, 어프로치를 어떻게 했냐면 항상 이렇게 했어요.
네,
이렇게 손을 밀어서 이런 식으로 찍어 치는 거예요.
음, 찍어치라고.
이렇게 핸드 퍼스트에서 굉장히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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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연세 막 한 칠십 대신 분들, 육십 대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해요.
예,
띄울 때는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우시고.
예.
근데 이제 공이 정확히 안 맞는 확률이 있죠. 제가 아마 선생님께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그렇죠. 음,
띄운 샷이든 굴린 샷이든 몸의 움직임은 똑같아야 된다.
음,
띄운 샷이든 굴린 샷이든 똑같아요.
음,
이게 뭐 띄운 샷이라고 해서 왼쪽 길 더 올려서 치는 게 아니라 클럽의, 예, 클럽만 바뀌는 거예요.
어,
클럽이 열렸냐 닫혔냐.
네.
자, 그럼 만약에 우리가
그러면.